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뭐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우리가 이제 그 디젤 엔진과 가솔린 기관을 좀 구분을 해보면, 아, 여기는 이제 그 디젤, 에? 여기는 가솔린. 이거 두 개를 비교해보면 뭐 원리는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 아닙니까? 가솔린 기관은 처음서부터 어, 혼합기를, 연료하고 공기하고 믹스된 혼합기를 흡입해서 스파크 플러그에서 불을 때려준다는 것이고, 디젤 기관은 처음에는 공기만 흡입을 하죠. 공기만. 공기만 흡입을 해서 어, 압축대, 어, 공기만을 압축해서 그래서 발생된 압축열에다가 연료를 뿌려주면 자연 착화가 일어나는 거고, 그러니까 이것은 뭐 여러분들이 뭐 잘 아실 거고, 더, 더 이상 뭐 이것을 설명 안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게 되면 일단 압축비, 압축비, 어, 압축비를 보자 이거죠. 압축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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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축비가 가솔린 기관은 어, 혼합기를 흡입을 해서 거기다 어차피 스파크 플러그에서 불 때려주잖아요. 그러니까 압축비가 그렇게 높지 않아도 됩니다. 어, 디젤 기관은 공기만 흡입을 해서 공기만 압축한 열에다가 연료를 뿌려주면 지 스스로 불이 붙어야 돼. 지 스스로. 어, 요게 이제 그 틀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그 사람으로 말하자면요, 아, 부잣집 아들은 결혼할 때 어떻게 돼요? 부모님이 뭐 아파트를 사주든지 아니면 전세, 전세라도 하나 얻어주죠. 그러면 그걸 종잣돈으로 해서 자기가 뿌리를 내리는 거고, 없는 집 애들은 지가 한 푼 두 푼 모아가지고 월세방, 전세방 이렇게 해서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누가 더 힘들겠습니까? 없는 집 애들이 힘들죠. 처음부터 뭐 월세방, 전세방 이렇게 큰 애들이 힘들잖아요. 그죠? 마찬가지로 요 가솔린 엔진은 뭐 스파크 플러그 불 때려주니까, 쉽게 얘기해서 뭐 결혼할 때 부모님이 종잣돈을 조금 주니까 조금 뭐 여유가 있는데, 디젤 기관은 지가 한 푼 두 푼 모아야 되니까 진짜 악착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압축비가 얘 같으면 팔 내지 십일 대 일 정도 돼요. 차종마다 틀립니다. 그래서 이제 뭐 자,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겠지만 모든 것은 그 차 매뉴얼, 정비 지침서를 봐야 되죠. 여기서 그 제가 강의하는 것은 일반적인 제너럴한 걸 얘기하는 것이고, 정확한 것은 이제 그 차종마다 정비 지침서를 봐야 됩니다. 그래서 팔 내지 십일 대 일. 이 압축, 이 디젤 엔진은 이거 가지고는 택도 없어요. 이거 가지고 스스로 연료를 불을 붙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얘는 얼마 되냐? 십육 내지 이십삼 대 일 정도. 굉장히 높죠. 압축비가. 압축비가 높아요.
아, 그리고 사용 중인 엔진에서 이제 우리가 압축 압력이라는 걸 재잖아요. 압축 압력. 압축 압력이라는 걸 재면 가솔린 기관은 압축 압력이 높으면 안 돼요. 또 이 규정값 안에 들어가야 돼. 규정값 안에. 압축 압력이 너무 높으면 안 된다 이겁니다. 왜? 압축 압력이 너무 높으면 엔진 과열 또는 조기 점화의 원인이 돼요. 음, 조기 점화의 원인. 그러니까 가솔린 엔진은 압축 압력이 요 안에 들어가지 이거보다 높다고 좋은 게 아니야. 디젤 엔진은 압축 압력이 높으면 좋은 겁니다. 무조건 높을수록 좋아요. 무조건 높을수록. 압축 압력이 높으면 높을수록 압축열이 많이 발생돼서 엔진이 원활하게 시동이 걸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얘는 압축 압력이 높을수록 좋지만 얘는 압축 압력이 높으면 안 된다. 그리고 또 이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사람의 근육은 쓰면 쓸수록 발달을 해. 자꾸 운동하면 알통이 나오잖아요. 근데 기계는 쓰면 쓸수록 마모가 돼요. 그런데 한 십 년 탄 차가 압축 압력이 높아진다는 게 있을 수가 있을까요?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아, 어떻게 한 칠, 팔 년 탄 차가 압축 압력이 높아지겠어요? 근데 실제로 보면 왕왕 높아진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압축, 가솔린 엔진에서 압축 압력이 높으면 좋지 않다 그랬어요. 그 압축 압력이 왜 높아지느냐? 그것은 뭡니까? 압축 압력이 높아졌다는 얘기는 연소실 안에 뭐가 찼다는 얘기예요? 카본, 끓음 이런 게 차가지고 연소실 공간이 좁아졌다는 얘기죠. 연소실 공간이 좁아졌다는 얘기예요. 어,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되면 압축 압력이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압축 압력이 높으면, 어, 높, 높으면 가솔린 디젤 엔진에서 압축 압력을 재가지고 <clears throat> 압축 압력이 높으면 무조건 좋고, 가솔린 엔진에서는 압축 압력이 이 규정값을 초과하면 이것은 문제가 있는 거다. 무슨 문제가? 연소실 안에 카본이 퇴적돼서 이것은 안 된다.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바로 그 연소실의 카본 제거, 음, 헤드를 내려서 연소실의 카본을 제거해 줘야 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음. 어, 그 다음에 이제 혼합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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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합비. 우리가 그 연료와 공기의 비를 생각해 보지 않을 수 없죠. 그죠? 연료와 혼합비. 그래서 이제 뭐, 뭐 가솔린 엔진 같으면 뭐 십삼 내지 한 십육 대 일 정도 되죠. 우리가 가솔린 엔진의 이론적, 이론 혼합비는 뭐예요? 이론. 그러니까 가-, 이론적으로 가장 적합한 혼합비 얼마 보는 거예요? 뭐 대충 한 십사 점 육 대 일 보자. 십사 점 육 대 일, 그죠? 십사 점 이, 이론상, 이론상 공연비. 아, 이 매연이 안 나오고 가장 적절한 공연비는 뭐 십사 점 육 대 일, 십오 대 일 정도 보잖아요. 근데 하여튼 뭐, 어, 가솔린 엔진은 십삼 내지 십육 대 일 정도, 어, 보고, 어, 십육 대 일 보고, 혼합, 이거, 이거는 뭐 십육 내지 한 백육십 대 일까지도 그 보는 겁니다. 아, 이렇게 그 이제 혼합비도 이제 그 차이가 나고요.
아, 연소 진행을 보시게 되면, 연소 진행, 어? 연소 진행을 보시게 되면 얘는 어떻게 되냐, 가솔린은요. 이렇게 압축을 했으면 피스톤이 상사점에 왔을 때 스파크 플러그에서 불을 딱 때려주면 갑자기 폭발이 일어나죠. 그죠? 갑자기 폭발이 일어나요. 갑자기 폭발이 일어나니까 급격하게 그냥 연소가 일어나는 거고, 갑자기 폭발이 일어나고, 얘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얘는요? 얘는 압축이 되면 압축된 혼합기에다가 연료를 뿌려주기 때문에 동시다발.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요, 음, 칠판이 좀 좁네. 얘는 연, 연소실이 이렇게 있으면 피스톤이 상사점에 됐을 때 스파크 플러그에서 불을, 스파크 플러그가 뭐 어딘가 설치될 거 아닙니까? 그죠? 제일 좋은 거는 연소실 중앙에 설치되는 게 제일 좋죠. 그러니까 연소실 중앙에 스파크 플러그가 있다 이렇게 있으면 여기서 불을 딱 때려주면 불은 여기서 붙을 거 아니에요. 여기 불 튀겨주면 여기서 붙을 거 아니에요. 여기서 불이 붙어서 어떻게 돼? 이 불이 점점 점점 전체 연소실로 번져나가는 거죠. 이걸 뭐라 그래요? 화염 전파. 여기서부터 처음에 불이 붙은 여기서부터 이 맨 끝까지 이 거리를 뭐라 그래? 화염 전파 거리. 이 화염 전파에 의해서 이, 이루어지는 거고, 디젤 엔진은, 디젤 엔진은 이 연소실이 이렇게 있으면 압축됐을 때 연료를 뿌려주면 연료가 그냥 뿌려주는 게 어떻게 돼요? 분무, 안개 모양으로 우리가 에프킬라 뿌리듯이 쫙 고압으로 쫙 뿌려주면 연료가 쫙 퍼질 거 아닙니까? 전체로, 그죠? 퍼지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요. 동시다발로, 동시다발로 연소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것은 그 다점 동시점화라고 그러고, 다점 여러 점에서 동시에 어, 일어나는 거고, 얘는 스파크 불을 때려주면 여기서 불이 점점 점점 번지는 화염전파 방법이죠. 자, 여기서 이제 디젤 엔진과 가솔린 엔진의 장단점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가솔린 엔진은 대형 엔진의 제작이 곤란하다. 왜? 화염 전파에 의해서 전파가 되기 때문에 이 연소실을 무지하게 크게 하면 불이 튀기는 이 지점과 화염 전파 거리가 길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화염 전파가 길어지게 되면 이제 그게 그 여기는 불이 먼저 붙고 여기 나중에 불이 붙으면 불이 이중으로 붙어서 피스톤을 때려버리죠. 그래서 이 가솔린 엔진은 대형 엔진의 제작이 곤란하고, 디젤 엔진은 어차피 이 압축된 공기에다 열을 붙여주면 여기저기서 동시에 동시다발로 착화가 되기 때문에, 동시다발 착화하기 때문에 이것은 대형 엔진의 제작이 가능하다. 아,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 대형 엔진 하면 디젤 엔진으로 제작을 하게 돼 있고, 어, 소형 엔진 하면 가솔린 엔진으로 제작하게 돼 있죠. 반대로 이제 그 디젤 엔진은 또 소형 엔진의 제작이 곤란해요. 왜 그러냐?
지금 보는 바와 같아요. 압축비도 훨씬 세고, 압축비가 세려면 뭐가 세줘야 돼요? 압축 압력이 세져야 되죠. 압축 압력을 세게 하려면 피스톤이라든지 connecting rod라든지 크랭크축이라든지 모든 부품들이 어떻게 돼요? 강해야 되죠. 크고 강해야 되죠. 어, 그러니까 이제 이것은 그 소형 엔진에는 어, 그렇게 그, 어, 적합하진 않다. 그래서 우리가 그 대형 엔진은 주로 디젤 엔진을 쓰고, 어, 소형 엔진, 아, 소형 엔진은 이제 그 가솔린 엔진을 씁니다. 아, 마지막으로 이제 그 폭발 압력을 한번 보면요. 폭발 압력. 자, 연소 진행이 디젤, 연소 진행이 디젤은 어, 동시다발 착화, 동시다발 착화가 되고, 얘는 뭐예요? 화염 전파. 스파크 플러그 근처에서 불이 붙어서 먼 데까지 화염이 전파되는 화염 전파 아, 방법이죠. 그다음에 폭발 압력도 어, 역시 마찬가지로 그, 어, 얘는 폭발 압력이 어, 한 오십에서 칠십, 오십에서 칠십 킬로그램 퍼 센티미터 자승이고, 어, 얘는 폭발 압력이 얘보다 훨씬 셉니다. 어, 육십에서 구십 킬로그램 퍼 센티미터 자승. 만약 과급기를 쓰게 되면, 터보차지나 슈퍼차지 같은 과급기를 쓰게 되면 이거보다 훨씬 높은 백에서 백사십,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올라갑니다. 삼십 퍼센트 정도. 그래서 백에서 백사십까지 그 올라가죠. 이렇기 때문에 역시 마찬가지 폭발 압력이 이렇게 세기 때문에 디젤 엔진은 모든 부품들이 튼튼하고 강하게 만들어져야 돼요. 그래서 소형 엔진은 디, 디젤 엔진으로 제작이 곤란하다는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우리가 그 자동차에서는 아, 가솔린 기관, 디젤 기관의 그 오토 사이클, 디젤 사이클, 사바드 사이클에 대해서 어, 다시 한번 뭐 복습한 거죠. 뭐 옛날에 알았던 거 복습하고, 그 다음에 디젤과 가솔린의 아, 대략적인 어, 차이, 장단점 이런 거를 한번 비교 분석을 해봤습니다. 자, 다음에 이제 제가 그 강의 전서부터 다 뭐 못 그리는 솜씨를 발휘해서 이제 그림을 하나 그려놨는데요. 그림을, 어, 그림을 하나 그려놨는데, 아, 이것이 이제 뭐냐면 우리가 뭐 기능사나 산업기사 시험 볼 때는 어, 이행정 사이클에 대해서 별로 얘기 안 했죠. 왜 이행정 그냥 뭐 이행정 사이클이라는 게 있다. 그리고 우리 사행정 사이클은 어? 크랭크축 이 회 전에 한번 폭발하는데, 이행정 사이클은 크랭크축 일 회 전에 한번 폭발한다. 이 정도만 알고 넘어갔어요. 그 정도만. 근데 이제 이거 우리 그 기능장이니까 조금 알아야 되겠죠. 어, 이행정 사이클 엔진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사행정 사이클 같으면 크랭크축이 캠축을 돌려줘서 캠축이 뭘 작동시켜요? 밸브 기구를 작동시켜주죠. 그래서 흡기 밸브, 배기 밸브를 열고 닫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근데 그 이행정 사-, 이행정, 어, 엔진은, 이행정 사이클은 그런 밸브가 없어요. 밸브가. 밸브가 없고 뭐가 있냐? 뭐가 있냐면 이렇게 돼가지고요. 이렇게 돼가지고 요 위에 구멍이 있어. 구멍. 요게 뭐냐? 배기구야. 배기구. 배기가스 나가는 구멍. 그 다음에 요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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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구멍이 하나 있어요. 요 구멍. 요걸 갖다 뭐냐? 흡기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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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흡입 공기가 들어가는 구멍이 이렇게 돼 있어요. 밸브가 별도로 없습니다. 밸브가. 밸브가. 그래서, 음, 이 피스톤이 상사점에 올라가 있으면 어떻게 돼요? 이 피스톤이 지금 그림을 이렇게 그렸는데 이 피스톤이 상사 더 위로 올라갔다. 상사점 여기까지 올라갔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 흡기구가 피스톤이 더 올라가니까 이게 열리겠죠. 그죠? 이게 열렸을 때 흡입 공기가 이쪽으로 딱 들어와서 여기 차고 있는 거예요. 여기, 여기 이렇게 여기, 여기 차고 있어요. 이렇게 여기 여기에 흡입 공기가 가득 차는 겁니다. 그 다음에 피스톤이 내려오게 되면 피스톤이 내려오게 되면 이제 여, 여, 가로 일단 내려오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 배기구가 열리죠. 그럼 배기가스가 일로 나가고, 그 다음에 이 흡입 공기는 여기로 해서 여기로 들어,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 흡입 공기가 가득 차는 겁니다. 이렇게 그 밸브 기구가 따로 없이 흡기구, 배기구만 둬서 어, 피스톤이 상사점으로 올라갔을 때 흡입 공기가 이 밑에 대기하고 있다가 피스톤이 내려오면서, 피스톤이 내려오면서 이 구멍이 열리니까 여기 대기하던 연료가 흡, 아, 공기가 흡입이 되고 배기가스는 이리로 빠져나가는 이런 방법이죠. 이것이 이제 그 우리가 얘기하는 이행정 사이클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별도로 그 이것이 배기 밸브나 흡입 밸브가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 피스톤 이, 이행정, 즉 일회전이죠. 올라갔다가 내려오면 모든 사행, 아, 사, 흡입 압축 폭발 배기가 다 일어나는 거예요. 이것이 이제 이행정 사이클, 이행정 엔진인데 장점은 뭐겠습니까? 우리 사행정 기관 항상 여기서 장단점을 얘기할 때는요, 어, 상대 시스템과의 장단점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행정 기관이 사행정 기관에 비해서 장단점은 뭐예요? 우선 장점이 뭐겠습니까? 장점이 구조가 간단하다는 얘기죠. 구조가. 왜? 밸브도 없고 캠축도 필요 없는 거죠. 밸브가 필요 없으니까. 밸브도 없고 캠축도 필요 없고 그러니까 구조가 간단하고 따라서 엔진이 상당히 경량으로, 소형 경량으로 제작이 가능하다. 소형 경량으로. 뭐 캠축 필요 없고 밸브 기구 다 필요 없으니까 경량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럼 단점은 뭐겠습니까? 단점은 단점은요, 어, 모든 우리 사행정 같으면 흡입, 압축, 폭발 배기가 탁탁탁탁 구분이 돼가지고 밸브가 열어주고 닫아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어, 모든 동작이 확실하죠. 근데 얘는 그렇지 않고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예를 들면 어떻게 됩니까? 지금 흡입할 때 피스톤 여기 올라갔을 때 흡기구로 들어온 공기가 여기 차 있다가 내려오면 일로 올라간다 그랬잖아요. 올라갔는데 여기 올라가서 가만히 있지만 않고 어떻게 해? 배기구로 빠져나가는 혼합기도 있을 거 아닙니까? 열려 있으니까. 그러니까 뭐 여기 차면서 어느 정도는 새 나갈 거 아니에요. 그죠? 어느 정도 새 나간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래서 그 연료 소비가 많고 동작이 확실치 않으니까 연료 소비가 많고 따라서 뭐 매연도 많이 나오고 이런 그 단점이 있죠. 그래서 이제 그 우리 그 자동차 엔진이나 이런 엔진에는 이걸 쓸 수가 없어요. 이걸 쓰다 보면 요즘 더군다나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게 뭐예요? 환경 문제죠. 환경 문제. 그 환경을 충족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행정 기관은 뭐 거의 자동차 엔진에 쓸 수가 없고, 단지 그 지금 얘기했듯이 소형이고 구조가 간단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뭐 오토바이 엔진이나 뭐 농기계 엔진 이런데 소형 엔진에 쓰는 거지 자동차용 엔진에 그래서 이것은 쓸 수가 없다. 아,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이제 여기서 우리가 이제 그, 자, 이것도 지울게. 이제 그림 이해 가시죠? 음. 자, 다음에 이제 우리가 여기서 이제 그 알아둬야 될 것이 뭐냐면, 아, 아이에이치피, 아이에이치피. 그 다음에, 어, 비에이치피, 에프에이치피. 아, 요 세 개를 설명하고 잠깐 쉬겠습니다. 자, 우리가 그 산업기사나 기능사 시험 볼 때는, 시험 공부, 수험 공부할 때는, 아, 이렇게 하다 계산 문제 복잡하면 그냥 넘어가 버렸습니다. 넘어갔어요. 기능사 같으면 뭐 계산 문제 나와봤자 압축비 문제, 배기량 문제 이런 거 한 육십 문제, 두 문제 정도 나오는데 그냥 넘어가도 됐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나 우리 그 기능장 시험에서는, 어, 이 계산 문제를 피해가서는 합격을 할 수 없습니다. 뭐 많이 나오니까 거의 뭐 한 뭐 사십 퍼센트 정도가 그 계산 문제인데, 아유 계산 문제 피해 이래서는 뭐 도저히 합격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걸 잘 넘어가야 돼. 잘 이제 여러분들이 이 기능장 시험에서는, 어, 이 계산 문제, 그다음에 응용력 이런 거를 키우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어, 제 강의를 잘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이에이치피라는 건 뭐냐면요, 어, 이론상 마력, 이론상 마력. 어, 뭐냐면 indicator, indicator horsepower. 그래서 이걸 갖다 다른 말로 뭐라 그러냐? 지시마력, 지시마력. 또 다른 말로 뭐라 그러냐? 도시마력, 도시마력. 뭐 시험에 어떤 용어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제가 다양하게 써주는 겁니다. 아이에이치피, 이론상 마력이다. 어, 그러니까 뭐냐면 어, 실린더 배기량이 얼마고, 지금 배기량이 얼마고, 어, 배기량이 얼마고, 피스톤 미는 힘, 폭발 압력이 얼마고, 폭발 압력이 뭐, 그 다음에 이제 연료에 뭐가 나와요? 발열량이 나올 거 아닙니까? 연료 뭐 이 연료를 뭐 일 킬로그램를 떼면 어느 정도 발열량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연료 소비량이 나올 거 아닙니까? 이런 것들 종합적으로 계산해서 계산기로 또 드는 거야. 계산기로. 삼, 실험실에 앉아서 계산기로. 그래서 계산기, 아, 이렇게 하면 이 정도 마력이 나오겠다. 이렇게 그 이론상으로 계산기 두드려본 이런 마력입니다. 그래서 이걸 갖다가 어, indicator horsepower, indicator horsepower에서 약자로 아이에이치피라고 얘기하고, 어, 다른 말로 지시마력, 도시마력이라고 얘기합니다. 도시마력. 아, 그 다음에 이제 그 비에이치피, 비에이치피는 정미마력, 정미마력 또는 제동마력 또는 축마력 이런 얘기를 씁니다. 이거 뭐냐면 실제로 크랭크축이 돌아가는 힘이에요. 실제로 크랭크축이 돌아가는 힘. 이것을 잰 것이 실제로 우리가 크랭크축에서 돌아가는 힘을 잰 게 비에이치피, brake horsepower입니다. Brake horsepower. 그래서 이걸 갖다가 정미마력, 정미, 정말로 일을 할 수 있는 마력이다. 정미마력, 또 제동마력, 제동마력. 응? 음, 그 다음에 축마력, 이런 말들을 씁니다. 어떤 걸로 시험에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제가 다양한 용어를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어, 그러면 생각해 보십시오. 어, 이 아이에이치피는 계산기를 두드려서 된 이론상 마력이에요. 그 마력이 다 일을 할 수는 없잖아요. 왜? 그 마력이 왜 다 일을 할 수 없습니까? 계산기를 두드리면 이 정도 힘이 나왔지만 피스톤이 흡입, 압축, 폭발, 배기하면서 뭐가 생겨요? 실린더벽에 긁히면서 뭐가 생겨요? 손실이 생기죠. 기계 손실이. 그걸 갖다 우리가 뭐라고 그러냐면 펌핑 손실이라고 그래. 그러니까 피스톤이 일, 힘을 얻는 것은 폭발해서 한 번 더 얻었는데 그 한 번 얻은 힘으로 흡입하는데도 소모돼야 되고 배기하는데도 소모해야 되고 또 이게 크랭크축이 돌면 기계적인 마찰, 거기에는 마찰 손실도 있고 이런 것들을 다 빼고 나야 실제 일하는 마력이 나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아이에이치피가 다 일을 할 수는 없잖아. 근데 이제 그런 걸 다 빼버리고 실제로 크랭크축이 돌아가는 힘을 잰 것이 비에이치피, 정미마력, 제동마력, 축마력 이런 얘기를 합니다. 축마력. 그 다음에 에프에이치피는 뭐냐? 에프에이치피는 에프에이치피는 friction horsepower. 이거 뭐야? Friction horsepower. 마찰마력. 마찰마력. 다른 말로는 뭐라냐? 손실마력이라고 해요. 손실마력. 손실마력. 지금 얘기했듯이 피스톤이 크랭크 실린더 벽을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거기에 마찰이 생겨서 에너지 소비가 되고, 또 크랭크 축도 돌면서 마찰에서 손실이 생기고 이런 거죠. 손실. 그래서 이것을 마찰 마력, 손실 마력, 어, friction horsepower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뭐예요? 아이에이치피에서, 아이에이치피에서 빼기 에프에이치피를 하면, 에프에이치피를 하면 뭐가 나와? 비에이치피가 나오는 겁니다. 비에이치피. 그러니까 그 이론상 마력에서 이 손실 마력을, 마찰 마력을 빼버리면 실제로 축이 돌아가는 마력이 나오죠. 그래서 아이에이치피에서 에프에이치피를 빼면 비에이치피가 아, 나오고, 또 아이에이치피에서 비에이치피를 빼면 손실 마력이 얼마인지가 나오죠. 그렇죠? 나와요. 그러면 또 어, 여기서 효율, 효율, 효율이죠. 효율, 효율, 효율. 효율은 뭐냐? 아이에이치피분의 비에이치피 곱하기 백이다. 곱하기 백. 이렇게 하면 이제 이것이고 효율이 나오죠. 앞으로 이 계산 문제가 나오면은요, 계산식이 나오면 그 계산식을 그냥 외우려고 그러지 말고 제가 왜 계산식이 그렇게 유도됐는지를 설명하면 그걸 이해하셔야 돼. 그냥 맹목적으로 계산식을 외우려고 그러면 잘 안 외워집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걸 에, 산출된 것을 이제 쭉 알려드리면 어, 그걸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효율, 효율은 아이에이치피 이론상 마력을, 아, 제동 마력, 축 마력, 정미 마력을 이론상 마력으로 나눠서 곱하기 백을 하면 이제 효율이 되죠. 효율이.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시험 대비를 하려면 어떻게 되냐? 앞으로 이제 그 제가 쭉 문제풀이 해드리겠습니다만은 아이에이치피와 비에이치를 주면 효율을 계산할 수 있고, 어, 반대로 또 효율과 뭐 이 효율과 아이에이치피를 주면 비에이치피를 계산할 수 있고, 효율과 비에이치피를 주면 아이에이치피를 계산할 수 있고, 이 중에, 이 중에, 이 중에 인자 두 개를 주면 뭐든지 다 계산할 수 있어야 되죠. 그죠? 뭐든지 다 계산할 수 있어야 돼요. 음, 그러니까 뭐, 어, 시험에는 어떤 걸 줄지 모르지. 이 인자 두 개를, 어, 효율과 아이에이치피를 줄지, 효율과 비에이치피를 줄지, 그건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 인자 두 개를 가지고 무엇이든지 계산해낼 수 있는 이런 능력을 여러분들이 배양을 해야 됩니다. 조금 그 기능사나 산업기사 어, 대비 공, 공부하던 방법과는 조금 공부하는 방법을 달리 하셔야 될 겁니다. 어, 자, 그러면, 어, 그러면, 어, 우리가, 어, 연료를 태워가지고 뭐를 얻었어요? 연료를 태워가지고 이제 열을 얻지 않습니까? 열, 그죠? 열. 어, 그러면은 그 열을, 열을 백으로 했을 때, 백, 여, 우리가 이제 그 연료를 태워서 얻은 열을 이제 백, 백, 백으로 봤을 때, 백 퍼센트로 봤을 때, 그럼 실제로 우리 엔진에서 일을 할 수 있는 열은 얼마냐? 우리가 백이라는 열을 얻으면 열기관이라고 하는 게 이제 여, 어? 연료를 태워서 열을 얻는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열을 기계적인 에너지로 바꿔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얻은 열을 백이라고 봤을 때 실제로 유효한 일을 하는 것은, 유효한, 우리가 실제로 이용하는 것은, 유효한 일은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삼십 퍼센트. 어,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고, 그럼 나머지는 어디 가냐? 나머지는 전부 다 손실이죠. 손실인데 어떤 손실? 배기 손실. 배기 손실. 아이, 배기가스가 얼마나 뜨겁습니까? 배기가스 얼마나 뜨거워요? 그러니까 그, 그 아까운 열이 배기가스로 나가잖아요. 그거 다 손실이죠. 그 배기가스로 나가는 손실이 삼십이 퍼센트 정도. 삼십이 퍼센트. 그 다음에 냉각 손실. 우리 엔진 주변에 냉각수를 둘러서 냉각을 하죠. 왜? 왜 냉각을 해요? 아직까지 우리가 만든, 인류가 만든 재료는 그렇게 고온에서 오랫동안 견딜 수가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제 할 수 없이 눈물을 머금고 냉각을 시켜. 그때 이제 냉각으로도 이제 열 손실이 나가죠. 냉각 손실. 냉각 손실이 약 한 이십팔 퍼센트 정도 나갑니다. 이십팔 퍼센트 정도. 요건 뭐 이제 그 실험치니까, 예, 이제 누가 실험을 해봤겠죠. 실험치 이십팔 퍼센트. 아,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듯이 마찰 손실. 마찰 손실 뭐예요? 피스톤과 실린더의 부딪힘. 크랭크축이 돌아가면서 저널과의 부딪힘. 이걸로 해서 한 십 퍼센트 정도 나갑니다. 십 퍼센트. 그리고 실제로 유효한 일을 하는 것은 우리가 삼십 퍼센트다. 요거 시험에 가끔 나올 수 있죠. 아, 요 시험에. 그래서 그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가장 마-, 이 손실 중에 가장 큰 것은 배기 손실, 그 다음에 냉각 손실, 마찰 손실. 뭐 이렇게 이제 시험에는 이렇게도 나올 수 있겠죠. 어, 다음에 그 손실 중에, 손실 중에 큰 순으로 나열을 한 것은, 그러면 이제 배기 손실이 제일 크고, 냉각 손실 크고, 마찰 손실 크고, 또는 뭐 우리 엔진에서 열기관에서 실질적으로, 어, 그 유효한 일을 이용하는 것은 어느 정도 되냐? 삼십 퍼센트 정도 된다. 아, 이 정도를 여러분들이, 어, 알아두셔야, 아, 되겠습니다. 자, 자, 잠시, 잠시 쉬었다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